안녕하세요. 트럭 차차차 안녕하세요. 트럭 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오늘은 3.5톤 윙바디 차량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식은 2021년 9월 등록, 2022년 형식의 현대 올뉴 마이티 wide 6.6 슈퍼캡 auto 170마력짜리 차량입니다. 아시다시피 요즘은 3.5톤 윙바디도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 각각 사이즈가 모두 달라지는데, 그중 처음 나올 당시부터 현대에서 정품으로 나온 광폭 윙바디 차량이고, 팔레트 8장이 아닌 10장까지 적재가 가능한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식으로 보면 약 1년 정도 지난 윙바디 차량이지만 당연히 하부 프레임 부식이 일어난 거 전혀 없고, 기본 소모품인 앞뒤 타이어 상태도 90% 이상 남아있는 윙바디 차량입니다. 정말 연식이 1년밖에 안 된 웬만한 부분은 모두 신품과 동일한 윙바디 차량이고, 현 상태가 당연히 도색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주행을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와 동일한 지금 외관 상태이니 참고를 하시면 되고, 바닥은 알루미늄으로 보강이 된 윙바디 차량입니다. 3.5톤 윙바디에서 중요한 내경 제원은 길이 5800, 넓이 2280, 높이 2200으로 PPF 1100팔레트 10장이 적재가 가능한 3.5톤 윙바디 차량이고, 아무래도 높이까지 넉넉하게 나오기 때문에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현대 마이티 중에서는 10장이 가장 길게 나왔으니 참고를 하시면 되고, 정말 연식도 1년이 아직 1년 조금 넘었기 때문에 AS 부분도 모두 살아있는 3.5톤 윙바디 차량입니다. 무엇보다 실주행거리가 14,000km입니다. 현재까지 약 1년 정도 지난 윙바디 차량이 이 정도 주행거리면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이고, 오토미션으로 나와 정말 조금 더 편리하게 운행이 가능한 3.5톤 윙바디 차량이니 나머지 부분은 직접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